세계 최악의 교도소 일 위 회령 수용소. 북한 이십이 호 관리소라고 불리는 이곳은 정치범 수용소인 척하면서 정치범이고 일반인이고 다 쓸어넣는 막장 교도소로 북한에 존재하는 모든 수용소들 중에서도 가장 악독한 시설을 자랑하는데, 일단 여기 갇힌 사람만 무려 오만 명, 엘살바도르의 시코를 가볍게 뛰어넘는 수치인데, 게다가 보통 사람도 먹고 살기 힘든 북한에서 범죄자의 밥 따위 사치일 뿐 밥이라고 나오는 건 옥수수와 소금이 전부기에 수감자들은 쥐나 뱀, 개구리, 지렁이 같은 걸 잡아먹으며 살고 있다고. 먹을 것도 없는데 당연히 씻을 물이 있을 리 만무. 수용소 안에는 화장실이나 목욕시설 자체가 없고, 그러다 보니 전염병이 들끓어 사람들이 수없이 죽어나가고 있다. 그러나 시코 교도소가 죽어서야 나갈 수 있는 지옥이라면 회령 수용소는 죽어서도 나갈 수 없는 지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왜냐하면 여기서는 시체마저 인체 실험의 대상이 되기 때문. 심지어 안에 가스실까지 있어서 수감자를 대상으로 독가스 실험까지 했다는 지독한 소문이 떠도는 곳이다.